시편 팔십사 편 우리 일 절에서 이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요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다윗의 찬양대장이었죠. 아삽의 시를 보면서 그가 조상들로부터 전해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찬송하는 것을 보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기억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 은혜를 우리의 자녀들과 자손들에게 전하는 인생이 되어서 어, 그것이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이 돼서 우리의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늘 찬송하는 것이 끊어지지 않는 믿음의 복된 가문을 잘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이제 팔십사 편은 고라 자손의 시인데 뭐 우리에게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일 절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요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 주의 장막이 너무 사랑스럽고 어, 너무 사모한다는 그 마음입니다. 주의 장막이 뭡니까? 과거의 광야에서는 하나님의 성막을 통하여 예배했던 곳이고, 다윗의 시대 때는 다윗의 장막이라 하여 하나님의 언약궤를 안치했던 그곳이죠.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곳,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곳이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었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이 귀한 거죠. 오늘날의 교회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그런 자리를 누구보다도 사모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그 고백이 오늘 나와 있는데, 오늘 시편 기자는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 가운데 세 가지, 어, 주의 장막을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세 가지 복이 있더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항상 주를 찬송하는 복이 있다는 겁니다. 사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coughs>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가장 복된 인생이 어떤 인생일까요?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게, 그게 복된 인생입니다. 여러분, 찬송의 반대는 뭘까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에 반대, 늘 원망하고 늘 불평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어떻게 믿음의 성도가 한 입에서 찬송이 나오고 저주가 나올 수 있느냐, 그렇게 얘기하죠. 한 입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올 수 없듯이 우리의 입술에서는 늘 찬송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그게 복된 인생인데, 가끔 이렇게 보면 좋은 것을 먹고 좋은 것을 누리고 좋은 것을 가지면서도 그것이 늘 부족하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가 있죠. 그것은 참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불평의 삶은 불평의 열매를 먹으며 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의 인생이 늘 찬송의 삶을 통하여 찬송의 열매를 먹는 삶, 그것이 진정 복된 인생인데, 특별히 그런 복을 누가 누리냐? 주의 장막을 사모하는 자에게 찬송의 인생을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신다는 것, 그게 첫 번째 복이고, 두 번째 복은 주의 장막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주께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 절에 있는 말씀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주의 장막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날마다 힘을 더하신다는 거예요. 날마다 매일같이 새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는 거죠. 날마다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특별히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는 거예요. 시온이 뭡니까? 시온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그 시온의 하나님의 성전에까지 이르는 그 길이 큰 대로가 열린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이 큰 길로 열린다는 것은 뭐예요? 그만큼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사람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평안과 기쁨을 허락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크다는 것처럼 얼마나 든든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인생을 살 때 가장 힘들 때가 언제예요? 도무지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가장 답답하고 힘들 때입니다. 그런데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시온의 대로가 열리고 하나님께 큰 길이 되어 나아갈 수 있는 그 삶이 가장 복된 인생인데, 하나님은 주의 장막을 사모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모하여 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날마다 힘을 더하여 주시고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평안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 그게 복된 인생이고, 마지막 세 번째 주의 장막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복을 채워주십니다. 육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아멘. 우리가 주일 오후 시간에 우리가 광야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광야는 어떤 곳이에요?
부족함 투성이의 땅입니다. 없어요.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인생을 살 때 참 없는 게 많아요. 특별히 물이 가장 부족한 곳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가 뭐냐면 그 골짜기의 인생이 힘들죠. 광야와 같이 척박한 땅을 걸어갈 때 눈물이 날 수밖에 없을 만큼 힘들고 어려운 삶의 과정까지 때 우리의 삶의 부족함 투성의 그 땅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세요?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 광야와 같은 인생 속에서도 많은 샘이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광야는 샘이 많은 곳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많은 샘이 있게 하시고 이른 비가 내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복을 그때마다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주의 장막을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라는 거죠. 결국 오늘 시편 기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예요? 우리 인생에서 가장 복된 자의 인생이 누구라는 거예요? 늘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가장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을 찬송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의 마지막 결론은 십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결론을 내죠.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래요. 마지막 이 시편 기자의 결론은 뭐냐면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낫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늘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이 세상의 어떤 자리보다 천배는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성전의 문지기로 한평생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어떤 성경학자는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성전의 문을 지키고 있는 진짜 문지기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내가 성전의 문을 두드리며 항상 성전에 들어가기를 갈망하여 성전 문 앞에 서 있는 자의 모습을 그리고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분이 있는데, 그만큼 뭐냐면 항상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기를 힘쓰고 하나님의 성전 앞에 머물기를 원하는 그 사모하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 고백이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인데, 저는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짧은 인생을 살잖아요. 육십 평생을 살든 팔십 평생을 살든 백 년의 인생을 살든 그 인생이 다 짧습니다. 그런데 그 짧은 인생 동안 가장 복된 인생은 마지막까지 하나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끝까지 지키며 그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복된 인생이 아닌가. 오늘 시편 기자가 그것을 노래하고 있는데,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늘 주의 성전, 세상의 어떤 자리보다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이곳에서 예배하며 찬송하는 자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오늘 세 가지 복, 주의 장막을 사모하는 자에게 한평생 그 입술에서 찬송이 떠나지 않는 찬송의 삶이 되게 하시고, 늘 주님께 힘을 얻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날마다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는 복을 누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의 진정한 복이 주의 장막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 주의 궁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음을 기억하며 마지막까지 우리의 평생을 토록 주의 성전을 사모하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주의 장막을 사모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인생이 되어서 항상 주를 찬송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주께 힘을 얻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마음의 평안함으로 채워주시며, 하나님 눈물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삶이 되어서 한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승리자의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